가운데 없나 본데?
나 신호탄 없다.
내가 있어요.
저도 위에 있네. 꽉 찼 타이틀. 성스러운 부적. 이걸 풀 수 있겠지? 기절?
버프 받고 가세요.
여기서 받아요.
이미 썼어요.
브레스.
브레스!
꼬리.
꼬리. 아, 일로 오네.
두 번 같은 패턴 안 나온다는데 꼬리?
근데 꼬리치기가 두 종류가 있어. 한 바퀴 돌면서 치는 거랑.
아, 너무 좁다.
꼬리!
위로 빼요, 위로.
올라갈게요.
숨어놓은 것 같은데. 숨은 것 같아요, 숨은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지? 나 시간 없다는데?
그냥 뭐 쐈어.
Breath, breath, breath!
브레스야.
꼬리!
아, 이거 맞는구나 이거.
꼬리.
시간 몇 분 남았지? 네, 도망가면 봐야겠다. 꺼지면 짜증날 것 같은데.
보통 30분 달려주지 않아요?
30분 그 다음에 5분 전에 한번 또 올려지.
그러면 다행이고.
아, 갓 있어, 갓 있어.
브레스 아니야?
꼬리!
꼬리. 아.
아.
무력화 터졌는데?
무력화야?
뭐야? 안 나가 왜? 성스러운 폭탄.
아.
아, 브레스인데 딸려갔어. 아, 어이가 없네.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좋았다. 계속 뛰면 괜찮지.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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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준평한테 가요, 준평한테.
피했어. 패턴, 패턴. 꼬리 내려갔어, 꼬리
꼬리.
꼬리.
내려갔어.
꼬리. 아니, 달려.
돌진?
바닥, 바닥, 바닥.
장판.
꼬리.
아, 기절. 잡지마, 임마.
아, 브레스.
프레서요.
브레스 또. 야, 씨.
잡았다.
잡혔다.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야, 이거 무력화해줘야 돼. 안 되는데?
안 돼.
아, 레벨 보정 받나 보다.
아, 올라가.
아니, 지금 제가 잡혔잖아.
살았어.
살긴 살았어. 아, 제가 잡혔어요?
어.
예, 디트 잡히면 안 되겠네.
바닥. 우리 살짝 위치 바꾸자, 이거.
꼬리. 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우리 위치 좀 바꾸자.
브레스.
무인아 올라가라.
헤이.
아, 이 새끼 나한테 오고 있어.
아, 야, 일로 올라와, 그냥.
올라와요? 네네네.
도망갔나? 도망갔어.
아예 도망간 거야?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저예요.
너다. 어.
오케이.
9시, 9시.
꼬리.
꼬리.
어, 잡혔어요, 잡혔어.
잡혔어.
무력화 쓰고 있어.
어, 나도.
나이스.
자.
딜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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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뽕.
무적. 아, 이 새끼는 꼭 이럴 때 무적을 쓰다니.
뭐야? 기억?
도망갔어. 나 몇 분 남았나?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여기서 버프할게, 여기서 버프할게.
야, 나 6분 남았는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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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빨리 충전하고 와요.
아씨.
아, 확실히 페널티 때문에 아프긴 아프구나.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아슬아슬하게 깨거나 아슬아슬하게 못 깨거나.
코인만 모아놓으면은 잡혀간 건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형이 잡히면 못 풀어요.
내가 잡히면 답이 없다, 근데. 근데 돌아서 잡는 거는
아니야, 아니야. 방금 전에 우리 디사이클 문제 있던 거야.
가자.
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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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버프 바꾸가, 버프 바꾸가.
예, 버프. 어디야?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뭐야.
브레스 아니야. 변신한 거.
그렇지.
뭐야 이거?
장판, 장판.
아, 씨.
브레스.
몰랐다. 물약 다 써.
꼬리. 정면에 있지 마. 정면에서 이렇게 하고 있지. 아, 이거 내가 왜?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숨었어요.
들었다?
저예요. 저한테 오지 말아요.
야, 나잖아. 7시, 7시.
형, 나 공성 겹쳤었나 보네.
어, 그런가 봐.
바닥.
패턴.
기절. 아니, 기절이래. 꼬리. 아, 곰 비켜!
나 잡혔다, 나 잡혔다.
아, 곰 새끼, 씨.
잡혔어, 잡혔어.
됐지.
풀었어.
어.
꼬리 준비.
꼬리. 아니구나.
꼬리.
나 잡아라, 그냥. 아이, 돌진하지 말고, 새끼야.
숨는다, 숨는다, 숨는다.
숨어.
위로 갔는데? 둘 중에 한 명인데?
스피드 왜 가는 길을 포기하고 글로 가. 나.
대영.
꼬리.
잡았다. 아닌가?
피했어요.
됐어요.
꼬리.
어.
꼬리. 바닥, 바닥.
나
무적인데?
또 도망갔다.
무적이야?
너무 잘 숨는데, 얘?
무적이야?
네.
여기요.
옆이에요, 옆.
아유, 아깝다.
버프 바꾸고 가, 버프 바꾸고 가. 들어오지 말고, 버프 바꾸고.
대영.
바닥, 바닥, 바닥.
꽝. 앞에 뛰어.
안 보였어, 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리.
꼬리. 예.
브레스.
브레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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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저 기절.
아, 씨. 잡히나?
Breath, breath, breath.
Breath, breath, breath.
다행이다. 아.
바닥.
숨었, 아니네.
점프.
꼬리.
꼬리.
꼬리. 아이.
아, 헤이.
던졌어요. 피하세요. 잡혔어.
잡혔다. 무력화.
나이스.
됐다.
킬.
꼬리.
바닥, 바닥, 바닥.
방판. 아, 뭐야. 안 맞았는데도 동결되네. 함정이 애매하다니까.
골 내려갔어. 뭐야.
돌진.
달리기.
어디야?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꼬리.
아, 이걸 못 봤네.
헤이.
고맙어요.
숨어요.
들어왔다. 아, 피했어.
위인데?
나야.
11시, 11시. 12시로 왔다.
꼬리.
돌진.
잡혔어요.
무라카 쓰고 있는데. 아, 다행이다.
아, 무적이야, 씨.
어, 뭐야?
어, 얄미운 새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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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화염병, 씨.
버프 바꾸가, 버프 바꾸가.
넌 잡는다, 내가.
대형.
물약 하나씩 빠세요.
쟤 발견했는데, 우리? 도망가.
브레스.
브레스야.
나이스, 나이스. 더 빼, 위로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요.
아, 이거 안 빠지는데?
아이, 씨발.
아, 거지 같네.
죽겠네.
꼬리.
우리
구슬 하나 까는 게 낫겠다, 이거. 늑대 새끼.
쏜다.
들어갔어.
잠깐만, 잠깐만, 내 쪽인 것.
같이 방향 가도 돼.
아!
나다.
안 돼.
무인이었나? 까비 까비.
한 방에 죽냐? 체력 9천 있었는데.
와. Breath, breath, breath.
어딨어? 아이고 씨.
개무섭네, 진짜. 아!
꼬리. 바닥, 바닥, 바닥.
땅!
아, 얼었다 얼었다.
바닥 보고 왜 뒤를 가고 있어.
브레스.
브레스.
아, 이거 나 다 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숨어요.
들어왔다. 형이랑 저랑
괜찮아, 괜찮아.
저기다.
나다. 여기 어디야? 1번. 셋이.
꼬리.
돌기야.
또 무적이야?
누적이야?
모닥불 있는 사람 있어?
아래 있을 것 같은데?
아, 모닥불 없는데.
모닥불 있는 사람 있어? 아스 물약 있어?
아니요, 무조건 없어요.
화염병 하나밖에 없어요.
아스 물약 있어?
저도 없습니다, 형님.
네 위로 올라가. 혼자 위로 올라가.
네, 형님.
따로 가요?
아스마, 아스마, 아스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6분 남았는데.
해봐.
신호탄 없어 이제.
하는 데까지 해봐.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 저 일로 갈게요, 그냥.
네.
왜 진표 형 위로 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왼쪽에서 들렸는데 방금 소리가?
근데 여긴 아니야.
5시 클.
인가?
내 쪽인가 보네.
여기도 아니야. 4번 쪽이다.
아. 여기 있습니다. 패턴 점프.
한번 내 쪽 브레스. 아, 돌진이다.
브레스 아니. 네. 꼬리.
오자마자.
점프.
꼬리.
아, 네. Thank you.
아씨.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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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진다, 이거.
꼬리. 스피드랑 준표. 그치?
꼬리. 점프.
브레스, 브레스.
주력파.
딜뽕. 뒤에 있지만 이제 백스텝이다.
패턴 바뀐 것 같은데. 백 어택 조심해요.
아이고. 비틱이야.
꼬리.
아, 너무 위험한데.
와, 아, 백
백스텝.
아이고, 27%네?
어택.
아유, 불가능해요. 이거 딜 너무 안 나와.
아, 불가능해, 27%는.
까비, 까비.
근데 이거는 준표가 못해서 템이 낮아서 못 잡은 게 아니라 우리가 많이 죽어서 못 잡은 거야, 이거는.